안녕하세요. 아우라 KJ입니다. 저번에 이어서 Sniper 2 고스트 워리어 시베리아 스트라이크 리뷰를 할 텐데요. 저번에 영상을 녹화를 해놓고 보니까 프레임이 60프레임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 게임이 60프레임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좀 설정이 희한한 부분인데, 설정에 DirectX 11을 하게 되면 강제적으로 수직 동기화를 해도 60프레임이 안 맞춰져서 화면에 선이 간다거나 그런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이 게임 자체적으로 수직 동기화라는 옵션이 있는데 수직 동기화 옵션을 켜도 수직 동기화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엔비디아 제어판에 가서 강제적으로 수직 동기화를 켜줘야 되는데, 그거를 킨 상태로 여기 이 게임의 옵션에 들어오셔서 영상에 DirectX 9로 해줘야지만 수직 동기화가 적용이 되고요. 여기는 얘를 하나, 아니오를 하나 수직 동기화는 적용이 되질 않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고요. 제 컴퓨터 문제인지 <laughs> 다른 데서도 그러는지는 잘은 모르겠어요. 하여튼 제 컴퓨터 내에서는 지금 그러네요. 저랑 똑같은 현상을 겪으시는 분들은 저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저번에 대충 기본 싱글 모드는 조금 보여드렸으니까 시베리아 타격 같은 경우는 그걸 해석을 하니까 시베리아 타격이네요. 시베리아 스트라이크라고 DLC에 돼 있는데, 그래서 이거는 게임 장면을 조금 보여드리는 걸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DLC다 보니까 스토리는 이어지는 부분인 것 같고요. 작전 배경만 시베리아 쪽으로 옮겨진 것 같습니다. 일단 전편에서도 나왔듯이 단서나 이런 것들을 시베리아에서 많이 찾았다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나오는 DLC 같아요. 중간에 나오는 동영상이라든지 이벤트 같은 경우는 60프레임이 아니라 50프레임이 나오더라고요. 일단은 중간에 영상은 스킵을 할게요. 일단은 배경 자체가 눈 오는 배경이 나오죠. 저번에 영상 체크한 거 보니까 이렇게 화면을 돌리면은 영상 녹화한 거에는 엄청나게 선이 가더라고요. 수직 동기화가 적용이 안 됐다는 얘기죠, 결과적으로는. 확실히 이제 크라이 엔진이다 보니까 조금 무겁기는 해도 확실히 그래픽은 작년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일단은 진행을 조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저기 앞쪽에 적이 있네요. 일단 엄폐의 기준은 거의 보면 앉는 걸로 시작되죠. 어딨니? 오케이, 저기 둘이 있죠.
어? 지나갔나? 아, 둘이 붙어있나? 일단 한 명을 제거를 하고 한 명은 긴장을 타겠죠? 아, 파이프를 통해서. 일단은 기본적인 그냥 FPS 게임 같아요. 중간에 뭐 아이템을 습득하거나 이런 거는 거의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재미없는 소음기총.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많이 뜨지? 아니, 위쪽에 있다는 건가? 와, 씨. 아, 이게 열 영상이 잡히다 보니까 이런 박스 같은 것도 다 지금 잡힌 건가? 아닌 것 같은데? 밑에 있나? 아, 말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laughs> 뒤에 있는 건가? 설마? 갑자기 타겟이 너무 많이 잡히니까 당황스럽네. 일단은 좀 위쪽으로 올라가서 저격 포인트를 잡아볼게요. 아니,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있구나. 두 명. 누워서 하는 게 확실히 맞추기가 쉽죠. 일단 뒤쪽에 있는 놈부터 처리를 하고. 모르는구나 너. 이게 줌을 한 상태에서 맞추는 게 이벤트가 많이 뜨는 것 같으네요.
They're onto me. I gotta take them fast before they flank.
못 맞춘 거야? 헤드샷. 자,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전편이랑 뭐 어차피 게임이 같이 나오면서 나온 DLC이기 때문에 뭐 기간에 차이를 두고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거의 이제 인터페이스라든지 허브라든지 거의 틀리는 게 없고요. 다른 유의 추가되는 스토리 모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번에 영상의 중요한 부분은 수직 동기화가 안 되는 분들은, 저랑 같은 현상이 생기시는 분들은 꼭 엔비디아 제어판에서 강제적으로 수직 동기화 걸어주시고, 다이렉트 X를 11로 하지 마시고 9로 맞추시게 되면은 영상이 깨지시는 부분은 해결이 되실 겁니다. 그 부분만 참고를 해주시고, 시베리아 스트라이크 DLC는 DLC preview된다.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